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태준이.
저는 준서예요.
할머니, 그동안 수고하셨어요.
할머니 퇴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집에서 만나요.
안녕.
최강동안 임순자 권사님의 축하드립니다.
귀염둥이 퇴임식을 축하합니다. 항상 우리 곁에서 교회를 위해 또 가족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시는 엄마의 모습을 기억해요. 앞으로도 건강하고 또 행복한 삶을 사시면 좋겠고 하나님 안에서 더 풍성한 삶을 누리, 누리시길 저희도 기도할게요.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은퇴 축하해. 그동안 고생 많이 했고 많이 아팠지? 이제 좀 건강해서 더 하나님 위해서 애쓰고 고생하고 그 입에 하나님의 말씀과 찬송이 가득하길 바래. 안녕, 건강해.
엄마, 퇴임식을 축하드려요. 아마 그동안 봉사 열심히 하셨으니 이제는 기도에만 더욱더 집중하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면서 저희 가족 위해 기도 부탁드려요. 이렇게 기도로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김홍도 권사님.
은퇴하시는 이종현 권사님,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기도를 어려울 때 가정을 살리고 가정예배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한 믿음을, 겨울이면 시린 무릎으로 고통하는 당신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은퇴라는 말이 어울리지 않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동안에 어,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또 가족들 잘 보고 하여튼 고맙고 은퇴식 축하하고 남은 여생 건강하게 잘 지냅시다. 화이팅! <laughs>
할아버지, 장로님 은퇴를 축하드려요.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할아버지, 이제부터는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안식을 누리며 남은 여생 항상 강건하시길 기도할게요. 자랑스러운 우리 할아버지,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희창 할아버지.
천호교회 장로님으로 그동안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헌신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할게요.
사랑해요.
지금까지도 수고했지만 앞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늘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해같이 빛나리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